어, 어, 대표님.
보거라! 네.
에휴, 무슨 일이에요?
야, 보거라, 우리 그 어르신 있잖아요.
예, 예.
이십오 톤으로 영업용 하신 분인데, 어, 삼 점 오 톤으로 바꿨어요.
네.
어, 차가 은색이었는데 그때 은색 차를 흰색으로 도색을 해드렸어요.
어, 네네. 어, 어? 아, 이거, 이때 그게 그때 그 뭐냐, 도색집에 있던 그 차예요, 은색 차?
맞습니다.
야, 깔끔하게 나왔네.
네, 깔끔하게 나왔고, 원래는 안 해도 되는데 앞에 머리만 해달라고 했어요.
네.
근데 한 김에 색깔이 너무 안 맞다 보니까 완전하게 적재함 하부까지 다 했다.
오, 네. 와. 어, 너무 좋아. 너무 좋아하시겠는데요?
자, 외판부터 보시자고요.
네, 외판.
타이어 상태 보시면 아주 그냥 충분하고요.
그냥, <laughs> 새거, 새거, 그냥, 새거.
우리 요소수통 보면 하부 쪽 있잖아요.
노수 하부 쪽.
프레임 전혀 없습니다.
야, 야, 진짜 깔끔하다.
아, 기름 예. 티타이어도 엄청 좋죠.
어, 이거 정도면 뭐 그냥 타셔도 되죠. 뭐, 완전 새 거네요.
그 다음에 공구함도 있고요.
넉넉하게.
예. 안에 다도 깔끔하게 정리를 해놨어요.
어, 바, 바도 막 들어있고. 야, 좋습니다. 오늘 적재함 바닥도 원래 이 안 이랬던 것 같은데, 바닥도 그냥 한 김에 하셨나요?
예. 했죠.
역시 한솔트럭.
예.
<laughs> 달라, 달라. <laughs> 다르죠?
남바만 좀 더 달면 되고요.
아, 예, 여기 보시면 노란색 남바 마지막 장착할 거고.
공구함이 총 세 개가 있어요.
네.
좌측에 하나, 양쪽에 두 개.
네. 여기도 하나 있고.
여기도 넉넉하게 깔깔이 이렇게.
어, 여긴 깔깔이가 들어가 있네요. 아, 여기도 한 개 더 있고. 요, 이거 엄청 크네.
여기는 이제 천막 같은 거. 어?
어?
여기 걸리는데 요거를 돌려서 하면 안 걸리겠죠?
아, 이런, 이런 목재 목 들어있고 하네요.
제가 그 다음에 사다리 들어가 있고,
네. 아, 위에 그것도 있구나.
예, 저걸 뭐라더라?
뭐, 갑바, 갑바다이?
갑바, 갑바다이.
<laughs> 갑바, 가,
아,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세금 계산서.
아, <laughs> 수기, 수기 계산서?
예, 세금 계산서 있어서 두 개 있어서 그냥 드린 거고요.
<laughs> 아, 그냥 드린 걸로 하고.
이것 때문에 제가 여기 연 게 아니고 이렇게 평판 작업을 해놨어요.
네. 오, 평판 시트가 돼 있구나. 오, 야.
뒤에 보면 슈퍼캡이잖아요. 발 뻗고 편하게 잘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잘 수가 있는 거죠.
음.
편하게 안에 들어가도 되고요. 일이 없다.
야, 일이, 일이 없다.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번 보여주세요.
이렇게 누워도 자도 돼요.
<laughs> 오, 그러긴 하네. 어, 되네.
이 제품도 편하고 이렇게.
아, 그렇게, 그, <laughs> 그렇죠.
아, 넉넉합니다.
넉넉합니다.
평판 시트 해서 좀 휴식도 취할 수 있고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슈퍼캡의 장점인 것 같고요.
음, 네네.
지금 시트를 보면은 이 시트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네.
직물로 들어간 게 아니고 뭐 직물로 다 들어가 가지고 들어갔잖아요.
네네네.
이거는 이제 이것만 봐도 알 수가 있죠. 이건 골드 들어가요.
음, 아, 골드 옵션. 그렇죠.
예, 그 천으로 들어가는 게 이제 슈퍼 옵션이고요.
네.
아, 핸들 리모컨도 들어가 있을 거예요. 안 봐도 편하죠.
차량 뻔하죠.
그 다음에 양쪽 미러 열선까지 들어가 있는 골드 옵션입니다.
음.
그것뿐만 아니라 지금 보면은 내비게이션하고 이런 게 다 돼 있어요. 어, 어, 예, 블랙박스 돼 있고요.
어, 뭐 그냥 타기만 하면 되네요. 기름만 넣으면 되는데요. 네.
후방 카메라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야, 후방 카메라까지.
네네. 자, 연식은 십구에 이십 년식이고요.
음, 네네.
주행거리는 싱싱하게 얼마 타지 않은 이십오만 킬로미터.
어, 짱짱하네.
적당히 됐고요.
네.
깨끗한 것 같아요. 이제 남반만 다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남바만 달면 되는 차.
네, 차도 깨끗하게 탄 것 같아요. 깨끗하죠? 이 정도면 만족할 것 같아요.
어우, 너무 좋아하시겠는데요? 그, 네.
원래는 앞에만 해달라고 했는데 자기야 돈 좀 된다고 뒤쪽 부탁했어요.
네네. 음,
근데 저희가 돈을 안 받고 그냥 해드린 걸로 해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적재함까지. 아, 한솔트럭 서비스는 그냥, 그냥 다르긴 합니다. 에? <laughs> 다르긴 합니다, 그냥.
감사합니다. 달라요, 달라.
아, 달라, 달라, 그냥 서비스가.
똑같으면 안 돼.
<laughs> 그렇죠. 어, 이렇게, 어? 서비스 좋은 한솔트럭 어디로 연락해야 되죠?
자, 충성! 사사팔팔 전화 주십시오.
<laughs> 알겠습니다. 반, 친절하게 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